자, 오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주목하고 있는 가격대가 바로 9만원이죠. 왜냐하면은 여기서도 9만원에서 올려줬고 최근에 하락이 나왔는데 이번 주 9만원에서 매수세가 유입됐어요. 특히 여기에서 보시면은 거래량이 실리면서 21선을 복귀해줬는데, 즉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았지만 느닷없이 트럼프가 이상한 소리를 해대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흘러내린 겁니다. 그런데 보시면 거래량이 있습니까? 없죠. 이럴 때는 걱정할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의 자리로 보고 매수를 해야 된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강조를 좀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요, 바로 블록딜 세력 때문에 그래요. 자, 블루론 벤처스가 바로 2대 주주였어요. 그런데 최근에 지분 3%를 블록딜을 통해서 2,500억에 넘겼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자, 클럽딜 방식이라고 하는 소수의 기관 투자자들만 참여를 했는데, 자, 바보가 아닌 이상 2,500억을 베팅을 했다? 자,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락할 걸 베팅한 겁니까? 아니에요. 상승할 걸 아니까 베팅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주당 가격은 10% 정도 할인해서 11만 9천 원, 그러니까 대략 12만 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는 분명한 의도가 있다. 어떤 의도입니까? 자, 블루론 벤처스 같은 경우는 상장 전에 미리 투자를 해놓는 벤처 캐피탈이거든요. 그러니까 상장에서 상승을 하면은 회사 가치가 올라가니까 그 지분만큼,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가 올라간 만큼 이 지분을 팔고 빠져나오는 벤처 캐피탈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일을 한 거고, 자, 우리가 모르는 제3의 세력이 12만 원에 2,500억을 베팅을 했어요. 그럼 12만 원보다 올라갈 걸 블루론 벤처스한테, 자, 듣지 않았겠습니까? 이것만 봐도 지금 자리는 무조건 바겐세일이다. 왜냐, 거래량이 지금 6월 달에는 터졌어요. 그죠? 자, 이때 분위기 좋지 않았습니까? 거래량 터지면서 갑자기 상한가 나오고 이제 바닥을 다져주는 모습이 나왔지만 느닷없이 다시 찍어 누르는 개미 털기 패턴. 자, 우린 반대로 가야 돼요. 개미가 털리는 자리를 확인하고 저점에서 쓸어 담으면은 이거는 그냥 눈 감고 여기까지는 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봉을 보시면은 조금 더 명확한데, 자, 올해 초부터 고점을 찍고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 올해 실적이 좀 재미가 없었거든요. 아작이 났거든요. 그런데 내년부터는 미친 듯이 성장을 해요. 자, 그래서 실적을 보시면은 올해는 사실상 아작이 났고 내년에는 매출이 2배 성장, 자, 내후년에는 4배 성장입니다. 거의 퀀텀 점프죠. 그리고 영업이익 보세요. 올해 17억인데 내년에 700억입니다. 역대급이죠. 그러니까 주가는요, 6개월 전에 미리 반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초에는 아작났다가 내년 기대감으로 후반기에는 기대할 수 있고, 자, 2026년까지만 보더라도 엄청난 성장률을 기록하기 때문에 2,500억을 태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 최근 20주봉선이죠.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흘러내리다가 다시 저점을 다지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1저점, 2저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번 주는 아래 꼬리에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고 이 저항선 20주봉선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 상승 파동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외국계 창구에서도 10만원 언더에서는 메리트 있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골드만삭스 한번 볼게요. 6월부터 지금 11만원 초반에 들어와 있죠. 그리고 98,000원에도 순매수 물량 들어와 있습니다. UBS 증권 역시 지금 11만원 초반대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얘네들보다 싸게 사면은 좋은 거 아닙니까? 왜냐, 얘네들도 수익을 내려면 결국 11만원, 12만원은 돌파시켜야 되니까 우리는 지금 가격은 사실 바겐셀 가격이다. 그리고 하나 더 봐야 되는 기관 물량. 자, 보시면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올해 1월부터거든요. 연기금은 그냥 계속 사고 있어요. 뭐 떨어지나 오르나 신경 안 쓰고 계속 사고 있습니다. 연기금이 어떤 집단이죠? 내 연금으로 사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일단 튼튼한 기업에 투자를 해요. 얘네들은 튼튼하지 않으면 이렇게 물량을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리는 기업 일단 튼튼한 기업인 거 확정됐고 미친 듯이 6개월, 7개월 동안 220만 주나 담아놨기 때문에 일단 세력들은 매도가 아니라 매수 관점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최근에 이렇게 흘러내릴 때 AI라든지 그 다음에 반도체, 그리고 전선, 원자력, 그 다음에 또 바이오주, 돈이 조금 흩어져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재미가 없었던 거고 지금은 단기적으로 23만 원까지는 기대할 수가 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만약에 거래량이 조금 더 받쳐준다라고 하면은 지금 사지 못한 분들은 후회할 겁니다. 왜냐? 너무나 좋잖아요. 1바닥, 두 번째 바닥. 여기서 밀리면은 2,500억 태운 얘네들 어떻게 됩니까? 이 세력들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 적어도 12만 원까지 보더라도 우리는 단기적으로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죠. 저점이 높아지면서 우리나라 코스피는 오늘 전고점 부근에서 지지하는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면 앞으로는 9월 달에 금리나 11월 달에 미국 대선, 계속해서 돈이 들어온 종목만 공략을 해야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 돈이 들어온 흔적이 있다 보니까 자, 이 저점을 지켜주며 소통방에서도 제가 타점을 계속해서 좀 잡아드릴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는 자, 어떤 게 좋았습니까? 네오셈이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네오셈 같은 경우는 10% 지금 2, 3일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단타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고, 결국 돈이 들어온 종목, 이런 종목만 공략을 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 네오셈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에서 좀 말씀드리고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자, 한 3일 만에 10% 먹고 나머지는 전고점까지 가보자, 이렇게 가이드를 잡아드리고 있죠. 그래서 네오셈 같은 경우도 어저께 또다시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이렇게 시장이 힘이 있는 종목들은 반도체도 있고 바이오도 있고 또 단기적으로는 2차전지 계속 퍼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금은 힘든 시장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제가 이 타점 여기에서 물량 모아가야 된다. 전고점 돌파하면 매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시장에서 힘이 있는 종목들 제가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드리다 보니까 조금 편안하게 매매를 하고 계시는데, 내가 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 정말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좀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다 보니까 제 영상 제일 뒷부분에 어떻게 입장할 수 있는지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참고를 해주시고, 자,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보시면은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흔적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걸 우리가 세력들의 매집봉, 매집 흔적이라고 하는데, 결국 지금은 저점을 다지는 구간, 즉 바겐세일 구간인 걸 조금만 지나면 바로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지금까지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 자리는 절대로 매도 자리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시면서, 지금 시장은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 즉 돈이 들어온 종목만 공략을 해야지 수익이 나는 시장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사실 어렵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증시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많이 못 내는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세력들의 매집봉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1차 목표가 7만원, 자, 한 달 반 만에 130% 수익을 챙겼고, 최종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 10만원까지 미리 가이드를 잡아드렸던 효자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이때 보시면은 제가 어떻게 좀 보내드렸냐면은 3월 15일 장전에 보내드렸어요. 7시 52분에 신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싹 다 보내드렸죠. 제룡전기 말씀을 드렸었는데 재료 어떤 걸 봐야 되는지 말씀드리면서 결국 중요한 거는 세력들이 매집을 했느냐 안 했느냐, 매집봉 이후에 눌림목에서 공략을 해봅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도 괜찮았죠. 31,000원, 35,000원에서 분할 매수, 그리고 제가 1차 목표가는 7만원에서 8만원까지 1, 2개월 정도 보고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었고, 간혹 나는 중장기만 좀 하고 싶다 하신 분들 요청이 있어서 제룡전기는 10만원까지도 괜찮습니다. 다만 2, 3개월 걸릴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었죠. 기대 수익률 손절가도 당연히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조금 편안하게 매매하고 수익을 크게 냈던 종목이었죠. 3월 15일로 돌아가 보면 결국 세력들이요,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봉을 한번 이제 돈을 쓴 다음에 항상 거래량이 없는 구간이 나와요. 이때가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찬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3월 15일 금요일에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충분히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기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는 계속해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을 하고 거래량이 없을 때 싼 구간에서 들어가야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 세력 매집봉의 특징은 눌림목이 끝나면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중장기로 보셨던 분들은 10만원 구간에서 이제 다 매도를 하셨겠죠. 그러면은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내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시장 좋은 건 알겠는데 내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 제 개인 번호거든요. 010-8022-7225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에 들어갈 제2의 제룡전기 지금 매수 타점 목표가 잡아서 보내드릴 겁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고 동참이 가능합니다만 제가 원하는 조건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지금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바쁘시겠지만 자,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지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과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욕심내서 제가 알람 설정까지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도 바쁘시니까 좋아요까지만이라도 만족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568분 정도 제가 보내드렸는데, 영상 제가 이렇게 찍는다 해서 2, 3천 명, 3, 4천 명 막 보내지 않아요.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보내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꼼꼼히 확인해서 한 번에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때론 하루 이틀 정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 좋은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그 구간을 잡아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저는 반드시 수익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내가 소통방에서 뭐 단타라든지 단기 뭐 아니면은 공부 좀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 영상 제일 뒷부분에 어떻게 입장하는지 남겨놨으니까 소통방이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신 분들은 세력 매집주로 제가 꼭 수익으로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면 안 되는 이유 아시죠? 11월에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대선 전 6개월, 대선 후 6개월이 가장 돈 벌기 쉬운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 기회를 놓치시면은 사실상 또다시 돈 벌기 힘든 시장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돈이 들어올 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앞으로도 이렇게 세력이 들어온 종목들 계속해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분들 요청으로 만든 방이거든요. 지금 시장에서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매수는 어디서 해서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되냐. 너무 어렵다. 문의를 많이 주셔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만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제가 링크를 남겨놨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놓다 보니까 간혹 광고업자, 영업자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예전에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제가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개인 번호예요. 010-8022-7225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정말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인증을 해주신 분들만 제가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내가 조금 더 빠르게 입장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뭐 예를 들면은 내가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럼 김주식 입장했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입장 승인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자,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구독자 인증해 주신 분들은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매수, 매도, 그리고 어떤 종목에 이제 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뭐 지금 시장에서 봐야 되는 뉴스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있다 보니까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문자로 제 개인 번호로 좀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승인을 도와드릴 테니까 항상 제 채널을 위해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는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지금도 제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감사드리면서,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 꼭 이 순서대로 하셔야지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